임소장입니다. 예, 오늘은 같이 보실 내용이요. 배곧의 오이도역이 GTX 신노선이 어떻게 되는지, 배곧 서울대병원, 그리고 인천 송도의 세브란스병원, 안산의 대부도 인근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곧 오이도 쪽을 보겠습니다. 시흥시청 출처고요. 원래는 이렇게 신호선이 수원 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신호선이 이제 안산을 거쳐서 시흥 오이도까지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같이 보겠습니다. 여기가 오이도 쪽이죠. 확대해 볼까요? 오이도 쪽까지 확대한다는 내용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8월 달에 원래 등록이 됐고요. 시흥시 철도 현황사업, 국가철도망 구축 사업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GTX 신호선, 삼성, 강남을 지나서 가는 역이죠. 어떤 보도에 의하면 안산까지, 상수도까지는 거의 뭐 확정이 됐다고 얘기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시흥시가 신청한 사업은 GTX 신호선 오이도역 연장 추가 신청 했습니다. 그래서 쭉쭉 뭐 읽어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신호선 서울, 양재, 그죠? 강남 연결된 철도이군요. 그래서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GTX 신호선이 잘 돼가지고요. 여기 배곧 또 정왕동 일대가 서울과도 가깝게 지낼 수 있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배곧 트램도 꼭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이도역 용역에 대해서 봤고요. 배곧 서울대병원도 한번 볼까요? 그 전에 한번 오이도역 한번 여기서 볼까요? 오이도역 카카오맵인데요. 오이도역 이제 수인 분당선이 연결됐고요. 오이도 쪽. 그래서 이쪽에 뭐 이제 아파트들도 상당히 매매가 많이 됐다고 합니다. 넘어가고요. 배곧 서울대병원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곧 서울대병원은 이쪽에 있죠. 배곧 신도시 쪽에 서울대와 같이 연계되는 사업이죠. 언론 보도에 따른 걸 좀 압축해서 제가 했습니다. 아마 배곧 서울대병원 치시면 나오고요. 배곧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 건립 최종 결정 임박이라는 내용입니다. 서울대병원의 경기도 시흥 배곧 설립 여부가 4월에 최종 결정된다고 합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최종 선정돼 지난해 3월부터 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조사는 이달에 마무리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심사를 통과하면 배곧 서울대병원 건립은 최종 확정된다고 합니다. 기재부 심사가 난관이라는 제목이죠. 배곧 서울대병원의 경우에는 5,900억이고요. 800병상 규모입니다. 배곧에 유능한 의사와 간호사들 등 지역사회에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유입이 되면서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서울대병원에 들어오면요, 아무래도 의료적으로 상당히 배곧이 각광받을 것 같습니다. 오이도역, GTX 신호선, 배곧 트램 등으로 더욱 발전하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서울대병원 봤고요. 송도에 세브란스 병원이 기공식을 했다는 정보입니다. 보시면 인천 송도 세브란스 병원 기공식 개최 2월 23일 날 했습니다. 그러면 세브란스 병원이 이제 거점 병원으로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본다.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뭐 시장님, 시의회 의장, 뭐 국회의원, 인천 경제자유구청장, 뭐 연수구청장, 이사장, 총장, 의료원장, 뭐 여러 명이 건립을 축하했네요. 여기 나오네요. 송도 세브란스 병원은요, 송도 국제신도시 연세대 국제캠퍼스에 85,800제곱미터, 26,000평 부지에 지상 14층, 지하 3층 800병상 규모로 설립되며 2026년 12월경 개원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다. 나오죠? 예. 아마 서울대병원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세브란스 병원 건립 사업은 뭐 여러 가지 공동 추진하고 있다네요.
그래서 의료원이 국내 최고 수준이고, 그 다음에 바이오 융합, 연구 등의 기능을 갖춘 연구 특성화 병원. 서울대병원, 배곧 서울대병원도 아마 같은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해외 대학, 연구소, 제약사, 여러 바이오 기업들과 연계해서 좋은 역할을 할 거다 보고 있죠. 의약품 생산기지 여러 가지. 그래서 상당히 좋을 거다. 2026년도에 되면 송도가 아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 이거는 인천시청 자료를 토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볼까요? 짠, 배곧 서울대병원 한번 볼까요? 서울대병원 위치는 여기고요. 서울대병원요. 배곧에 서울대병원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송도 세브란스병원 치면요. 보시면 2026년 개원 예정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아파트들이 상당히 좋아질 것 같은데 보시면요. 주변에 땅들이 좀 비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한번 봤는데 연구시설 용지도 있고요. 공동주택 용지, 아파트죠? 네, 아파트들이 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역하고 가까이 있어요. 상당히 이쪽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2026년 이후에. 그리고 뭐 주변에 보니까 뭐 프리미어 아울렛, 예, 아울렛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뭐 좋은 시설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송도 세브란스 병원의 건립을 시공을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보실 건요. 안산의 신문에 대해서 보실 건데요. 안산 신문 한번 볼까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1월달에 나온 신문인데요. 예. 보면 땅값, 집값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네요. 예. 인구도 많았지만 안산에 땅값과 집값이 상당히 많이 올랐다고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뭐 얼마에 나왔다, 뭐 이렇게 어디서 볼 수 있다 라는 내용을 볼 수 있고요. 다음 신문 보겠습니다. 네, 대부도에 있다 보니까요. 대부도에 있는 게 좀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KBS 6시 내 고향에 안산에 대해서 나왔다고 하네요.
대부도 김, 김홍도 뭐 이런 것들이 나왔더니 안산에 대해서요. 그래서 보면 대부도 김이 좀 맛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리고 또 대부광산, 서해 최고의 낙조 전문 탄도 바닷길 이런 말 같다네요. 공룡 발자국을 볼 수 있는 대부광산 이런 것도 봤고, 탄도항인데요. 어떤가요? 예쁘신가요? 네, 마지막 내용은요. 확대해서 볼게요. 시아호 송전탑 지하화 확정 현수막이 거짓이라는 내용입니다. 방암호의 도로변에 시아호 송전탑 지하화 확정이라는 현수막이 걸려있다고요. 그래서 저희 주민자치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확인을 해달라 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송전탑을 지하화하는 사업을 노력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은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다 라는 내용이 있으니까요. 현혹되지 마시고 꼭 사실 확인하셔가지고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아호에 이렇게 송전탑들이 많은데요. 이게 좀 걸림돌이 되긴 돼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지하와 지중화 확정은 아니니까요. 꼭 염두에 두시고요. 어떻게 오늘 내용들이 좀 좋으셨나요? 제가 열심히 하긴 했는데요. 좋을지 안 좋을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래도 좋은 내용들 한번 갖추어서요 보여드렸으니까요. 좋은 정보로 알아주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이상 대부도 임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